꽤 올라간다. 올렸다. 아하. 지난번보다 입질이 더 작은 것 같아요. 좋았지? 쭉 올라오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우후. 고래, 고래, 고래. 저건 뭐야? 오호호. 뭐야 이거? 어쨌든 잡았습니다. 어허. 잡았으면 됐지 뭐. 짜잔. 대를 한 두세 대 피긴 해야겠다. 너무 이거 독고다이 아닙니까? <laughs> 뭐 쌉고수도 아니고, 그죠? 이번에 확실히 올렸어. 그렇지, 그렇지. 야, 뭐 이렇게 작아. 한번 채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에이, 빠졌다. 이번에 올린 거 맞는데. 아, 나 돌아버리겠네. 여기 아니란 말이지. 좀 더 기다린다. 이거 올린 게 맞아. 그렇지, 그렇지. 오호호. 오, 얘 힘 좀 쓰는데요? 작은 녀석인데 손맛이 괜찮았습니다. 짜잔. 살살 끌고 가잖아, 그죠? 이걸 안 챌 수가 없지 않습니까? 뭐야 이거? 버드피리잖아. 아, 나 짜증나네. 버드피리가 꼬인 건 아니겠지. 어제 뭐 찍은 영상도 있고 하니까 오늘은 몇 마리만 잡고 하면 되겠지 뭐. 오, 요건 확실히 올렸다. 그렇지, 그렇지. 야, 또 이렇게 작네. 시작부터 또 애기 붕어입니다. 이거 올린 것 같다. 그렇지, 그렇지. 오호, 뭐야, 후질했다. 에이, 젠장. 사고가 났습니다. 오케이. 가봐. 오케이. 그 정도는 올려줘야지. 그래 안 헷갈리지. 또 애기 붕어. 근데 이런 잔챙이 붕어 잡다 보면 실력이 향상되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저렇게 작은 입질에 계속 반응하다 보면은 실력이 확, 어이 뭐야, 월등하게 상승하는 거지. 오케이, 올라왔다. 좋아, 좋아. 오, 아이, 빠졌어. 오케이, 올렸어. 고래, 고래. 우후. 붕어 사이즈 좀 커졌다.
근데 저는 왜 맨날 잔챙이만 잡힐까요? 뭘 해도 잔챙이만 올라와. 에이, 짜증나. 대물 한번 잡고 싶다. 저 확실히 올린 거 아닙니까? 그죠? 좋아, 좋아. 또 한 마리. 에휴, 슬슬 마무리해야겠다. 뜨거운 손맛 한번 보고 싶은데. 오늘도 아쉽게 됐습니다. <laughs> 묵직함을 또 느낄 수가 없었다는 거. 근데 뭐 재미는 있었어요. 뭐 작은 붕어들이긴 하지만 톡톡거리는 그 손맛이 또 있더라고. 그럼 얘네 살려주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가봐라.